호세아 10장 보겠습니다. 여기 설교 요약을 보면서 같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크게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의 땅, 이 가나안 땅을 점령했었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습니다. 근데 복을 받은 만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고 번영하는 만큼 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오히려 거꾸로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 공의의 징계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게 명령해서 이 이스라엘을 뱉어내 버려라. 그리고 이 이스라엘을 지금 둘러싸고 있는 만국에게 명령을 해서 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라. 그리고 이스라엘에 있는 그 백성들 다 끌고 가라. 다 흩어버려라. 그래서 사실 이때부터 디아스포라라는 그 말이 여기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끌려가서 다 흩어져 버리는 디아스포라가 되고, 남유다는 그 이후에 약 150년 후에 이 바벨론에 의해서 끌려가서 또 바벨론 지역에서 다 흩어져 버리는 그러한 참으로 슬픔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이 말씀을 늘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하나님의 특별한 복을 받은 민족과 나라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 강한 징계를 행하신다는 것을 다시 목도하게 됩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 사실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첫 번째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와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는 일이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복을 주셨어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어떤 능력을 받아서 뭘 잘 살고 뭐가 출세하고 그런 게, 그게 목적이 뭐냐는 얘기죠. 하나님이 분명히 주셨는데 거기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찬송이 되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은 그러지 않습니다. 여기 1절 보십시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우상 제단을 많이 만듭니다. 참 희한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오히려 우상에게 갖다 주는 일을 많이 하고, 또 그 땅이 번영할수록 우상을 또 만듭니다. 그래서는 안 되죠. 그래서는 안 되죠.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복을 받았으면은 하나님께 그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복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고 제단을 더 만든다는 것이죠. 바로 우상을 더 섬기는 얘기고, 우상을 섬긴다는 얘기는 뭐죠? 하나님을 배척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 2절에 그들은 하나님에게 예배 드린다고 말은 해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은 딴 데가 있죠. 그것을 두 마음이라고 합니다. 껍데기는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올라가요. 근데 실은 마음은 우상에 가 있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도 될까라고 얘기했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 아무런 뭐가 해가 안 와요. 그러면 그것이 계속 숙달이 되죠. 지금 이 코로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예배를 안 드리는 것을 좀 이상하게 뜨끔뜨끔하게 했다가 일주, 한 달, 1년 안 드려? 그래도 아무렇지도 않네? 그러면 이게 만성이 돼버립니다. 오히려 예배 드리는 것 자체를 오히려 꺼려하게 돼버리죠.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되죠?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여기 2절 보십시오. 3절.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아예 이런 말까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왕이 없어. 왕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할 거야? 우리에게는 왕도 없는데. 여기서 왕은 누구죠? 하나님입니다. 물론 세상에 왕이 있어요. 그러나 참 왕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왕이 없어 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없어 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부정하는 것이죠. 사사시대에 우리에게는 왕이 없으므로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 라고 하는 그 표현이 인접 국가의 왕처럼 왕이 없다는 그런 말도 되지만 실은 참된 왕이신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데도 하나님이 그들이 비탄에 빠졌을 때 사사를 보내주셔서 건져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평화로울 때는 그저 좋다라고 하다가 하나님을 떠나버리죠. 그러다가 또 고난 중에 빠져버리면 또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면 또 구해줄 사사를 세워주시죠. 그러면 구원을 받은 다음에는 다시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 우리에게는 왕이 없어 라고 얘기하죠. 똑같은 현상입니다. 여기 3절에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결과 우리에게는 왕이 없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없어 라는 그런 말까지 해가나며 하나님을 점점 더 멀리 떨어져 나가 버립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바로 5절입니다. 영광이 떠나감이라. 영광이 떠나감이라. 영광이 떠나감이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그 백성들로부터 이제 멀어져 가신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백성이 멀어져 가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조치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물러서 버리십니다. 왜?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악에 계속해서 있으면서 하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 더 이상 계실 수가 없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악된 그 백성에게 같이 동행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떠나버리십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징계와 심판의 역사가 임하게 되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존재했었던 족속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떠나시면 당연히 그건 무너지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부패한 것에 대하여 크게 진노하시고 2절에 그들의 제단을 무너뜨리고 우상을 허물어 버리십니다. 그리고 더 이상은 하나님의 그릇이 되어야 될 이스라엘인데 더 이상 하나님의 그릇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불태워버리십니다. 사마리아 왕은 여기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7절입니다. 물 위에 거품은 그냥 바람만 살짝 해도 거품이 사라져버리죠. 그 사마리아 왕, 바로 이스라엘 왕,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그 왕은 사라지고 맙니다. 앗수르로 백성들은 끌려갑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배척하기 때문에 대신에 산당을 의지해버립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산당을 없애버리시죠. 그 결과 가시와 이 찔레가 그 제단 위에서 나오게 됩니다. 죄의 결과 모든 것이 황폐화가 돼버리죠. 지금 이러한 황폐화 앞에 이스라엘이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입니다. 개혁입니다. 그때에도 이 이스라엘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8절 보십시오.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와 비슷한 형상이 요한계시록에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6장 한번 보십시오. 요한계시록 6장에 그 인심판에 임했을 때 15절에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16절 산들과 바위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지금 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 회개하고 돌아가고 살려달라고 구원함을 부르짖어야 될 사람들이 산과 바위 밑에 숨어서 산과 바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가리라. 우리를 가리라. 누가 그 진노의 큰 날에 서리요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똑같습니다. 호세아 이 10장 8절에 지금 하나님의 징계로 지금 북이스라엘이 멸망 그 직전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 죄를 회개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죄 안에서 하나님께 돌아가기보다는 오히려 산과 바위에게 명령하죠. 우리 위를 덮으라. 우리를 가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들도 알아요. 하나님밖에 답이 없다는 것을. 그러나 하나님께 못 돌아가겠다는 얘기입니다. 끝까지 못 돌아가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심판 아래에 있는 악인의 최후의 모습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슬픔과 수치와 그리고 공포의 현장이 되고 맙니다. 성도 여러분, 호세아 10장에 나와 있는 이 모습이 요한계시록 6장에도 똑같이 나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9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경고하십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누가 망하거나 또 저 지옥에 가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경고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경고하시는 겁니다. 굳이 경고하실 필요가 없죠. 만약에 쓸어버릴 대상이라면. 근데 경고하십니다. 경고하신다는 얘기는 빨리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얘기입니다. 회개하라는 얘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기억하시고 그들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다 뱉어버리십니다. 시편 28편 63절입니다. 이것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세상 나라를 섬기는 이 죄를 범합니다. 두 개의 죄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 대신 주변의 세상 나라, 힘센 나라를 섬기죠. 또 이것을 이 이사야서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에서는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리고, 생수의 근원, 바로 생명의 뿌리인 하나님을 버린 것, 그 죄 첫 번째. 두 번째 죄는 뭐죠? 자기 스스로 물을 담지 못할 웅덩이를 자기가 파는 것이죠. 그것이 두 번째 죄입니다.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이 구원은 하나님이 역사해야 됩니다. 근데 마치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처럼, 자기가 생수를 끌어모을 수 있는 것처럼 웅덩이를 파서 자기가 생수를 찾으려고 해요. 근데 그 생수의 근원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자기 스스로 자력으로 무엇을 찾으려고 합니다. 두 가지 죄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떠난 죄, 두 번째는 세상 나라에서 자기가 자기를 건지려고 하는 그 죄입니다.
이 두 가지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징계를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만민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동원을 하셔서 그들을 공격하게 하고 무너뜨리실 것이라고 또한 예고하십니다. 악을 뿌리고 자신의 방법을 신뢰하였기에 국내에서는 소동이 일어나고 국외에서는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성읍들과 요새들은 어떻게 되죠? 적의 수중에 들어가 버리고 말게 됩니다. 백성들은 그 원수의 칼날에 무참히 죽임을 당하고 살육을 당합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여기 14절 보십시오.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그 정도로 무너지고 맙니다. 우리 요 며칠 전에 있었던 저 아프간을 잘 보십시오. 그냥 순식간입니다. 미군이 철수하고 난 다음에 탈레반이 점령하고 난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은 그냥 길바닥에서 무조건 죽여버리잖아요. 몇 마디 물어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냥 처형을 해버립니다. 그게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왕족들은 새벽에 망하고 맙니다. 그것이 여기 15절, 7절입니다. 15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령 망하리로다. 하나님의 경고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살리시기 위해서 경고하시는 겁니다. 회개하라고, 빨리 고치라고, 개혁하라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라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 경고 자체가 구원의 말씀이며 동시에 은혜의 말씀입니다. 여기 12절, 13절 보십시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묵은 땅을 갈아라. 의로 씨를 뿌리라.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라. 그래서 구원을 받으라 라는 그 말씀이죠. 은혜의 말씀이요 구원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범죄 현장으로 들어갑니다. 모든 백성이 왕으로부터 일반 백성에까지 모두가 다 범죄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그 나라가 벌을 받죠. 그 나라가 벌을 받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시작은 교회가 교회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못하니까 사회가 병들고 나라가 병이 들죠. 그리고 나니까 나라 전체가 혼란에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상식선으로 이루어지지 못할 일들이 막 자행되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그것을, 국민들은 그냥 그것을 용납해버리고 맙니다. 그냥 길들여져 나가버리죠. 자기가 지금 벌을 받고 있는데 벌을 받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거기 따라갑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범죄함에 죄함에 있을 때 그 한 사람 한 사람에 회개하지 않으면 그 나라가 통째로 벌을 받습니다. 죄는 영을 무너뜨리고 영이 무너지면 육이 무너뜨리고 육이 무너지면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황폐화가 되고 맙니다. 교회가 무너지고 나면 사회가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집니다. 바로 지금이 회개할 때요. 지금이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이 구원받을 때입니다. 바로 지금이 개혁과 각성의 때입니다. 제1차 각성이 이루어졌을 때 미 합중국이 건국되고 제2의 각성이 이루어졌을 때 이 한반도 땅에 하나님의 선교사들이 보내주셔서 이 대한민국이 건국이 되어 갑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개혁하고 각성해서 그 각성된 모습이 변화가 되었을 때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지 않을 때, 회개하지 않으면 그 나라는 오늘 여기처럼 북이스라엘처럼 남유다처럼 멸망당하고 맙니다. 시편 72편 6절처럼 의로 씨를 뿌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본분을 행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소낙비와 같이 부어주십니다. 갈라디아서 6장 8절에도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옛사람을 아예 갈아엎어서 성령으로 씨를 뿌리고 성령으로 일을 할 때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더 이상은 죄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할 수는 없어요. 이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비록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시민이 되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고 있으나, 그러나 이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는 죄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결코 죄의 노예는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새 사람이기 때문에 죄의 노예가 될 수 없습니다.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일어나야 됩니다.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아야 됩니다. 에베소서 5장 11절입니다. 사망의 열매를 맺어서도 안 됩니다. 로마서 6장 21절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님 안에서 산 소망으로 나아갑시다. 베드로 후서 1장 3절입니다. 호세아 선지자, 참으로 자기 인생을 설교 재료로 하나님께 드린 선지자입니다. 음행하는 자기 아내를 맞이했고 자기 자녀의 이름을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한 자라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말로 자기 자식의 이름까지 그렇게 주어야 되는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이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말씀은 멸망의 말씀이 아니라 구원의 말씀입니다. 실은 심판의 말씀이 아니라 은혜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2021년 우리 이 시대, 암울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이 시대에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이것은 너희들을 멸망시키기 위한 환난이 아니라 너희들을 깨우기 위한 징계니라. 너희들을 다시 회개의 자리로 불러들일 바로 주님의 음성이니라. 깨어라. 그래서 이 나라를, 이 교회를 새롭게 세우라. 기억하라. 일각성 운동을 통해서 미국이 태어났고 이 각성을 통하여 대한민국이 건국되었다는 것을 잊지 말라. 다시 이 시대에 다시 깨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깨어 일어나 제2의 새로운 대한민국과 교회를 세우라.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요, 그리고 소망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경고가 단지 우리를 공포에 몰기 위한 경고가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생명의 말씀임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통해서 이 대한민국이 다시 새롭게 새롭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강림하심을 예비하는 거룩한 이 한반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